안녕하세요 원희필입니다. 아 지금 저는 강릉항에 나와 있습니다. 강릉항. 왜 강릉에 나와 있는지 아시죠? 저 오늘 물롱도 들어갑니다. 네, 가시죠. 저기 아 시스타, 네, 시스타고. 아좋은가좋은가 좋은가? <laughs> 저쪽 앞에. 발권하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우선 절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뒤에 비 엄청나죠 네. 진짜 설렙니다 지금 네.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오고 있는데 경사가 엄청납니다 한 20분? 20분만 올라가면 된다고 어디서 찾아, 찾았거든요 저희가 근데 경사가 평사 이렇습니다. 아, 그좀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뷰 미쳤습니다. 저 아, 보이세요? 와, 진짜 좋다. 아, 아. 여러분 진짜 뷰가 엄청납니다 엄청 진짜 감탄의 연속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 너무 아름답죠? 이 길을 제가 혼자 걷고 있습니다. 되게 원시림 같아요. 숲도 되게 신기하고 두꺼운 그런 나무들로 가득 차있어니다 진짜 힐링 됩니다 힐링 돼요 하, 좋다 진짜 좋다 네. 하, 그럼 좀더 기분 좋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요 네. 하, 오랜만에 왔습니다 어? 머니필름의 트레이드 마크 네, 산에 오면 뭐해야 돼요? 응? 딱 박지에 도착했다 뭐해야 돼요? 후, 한번 달려야지 아 지금 이불 보면서 아 소주 먹는 기가 막히다지아 이거지 이게 백패킹이지

Namja It's the coldest hand the run down this land Where the ocean lands Oh It's the tallest sound yeah. The damn smallest crowd But the hearts break loud Far from ever feeling lost You back towards the land they're going down for love and love is free. Stick with me and I will guarantee you'll never last alone crowd with me, never alone the crowd. 자, 지금 텐트 다 쳤습니다. 네. 여기 뷰 지가 막혀요. 네. 오늘 가져온 텐트는 저는 어썸울리데이 레디언스 1.5피, 어, 친구는 힐레베르그 어, MSL 그리고 백 컨트리 제너두 1.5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팅했어요. 자, 너무 이쁘죠? 이쪽 뒤에는 섬들이 보이고요 반대편에는 이렇게 망망대가 보입니다 하, 너무 멋있죠 자 그러면 이제 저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패킹 꽃은 은뭐저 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저기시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저 역시, 역시. 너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이쁘. Me. Never last among the crowd with me. Bye. Uh. 드론도 날리고 이제 철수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아쉽네요. 진짜 5일 동안 있었는데 좋습니다. 다음에 또올 겁니다. 네. 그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 너무 이쁘네요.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진짜 그리고 같이 있었던 분들도 되게 어, 클린 백패킹 되게, 되게 조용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어, 축복받은 어, 축복받은 하루였습니다 네. 아 아쉽네요 울릉도는 한 10일쯤 오세요 5일은 네. 모자랍니다 <laughs> 울릉도는 뭐다? 10일이다 네. <laughs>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는 즐거운 낭만 타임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